사람과의 관계를 되게 흥미롭게 바라봤던 것 같아요. 무엇인가를 만드는 일, 그리고 사람과 대화를 하며 소통하는 일, 이 두 가지 요소가 결합되면서 자연스럽게 건축 설계를 직업으로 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요. 큰 흔들림 없이 그냥 어릴 적 소망이었던 건축가의 길을 걸어서 지금까지 왔던 것 같습니다. 개인이 건축가에게 용역을 의뢰하고 대화를 나누고 의견을 교환하는 경험이 그렇게 흔하진 않을 것 같긴 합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은 어떤 시설이나 건축물을 늘 일상에서 경험을 하시죠. 건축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건축은 생활을 담는 용기다. 여러분들은 직간접적으로 많은 건축가들과 건축을 통해서 들리지 않는 대화를 나누고 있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건축은 미학과 인문학과 윤리학이 결합을 했을 때 많은 분들의 동의를 얻을 수 있구나, 이런 걸 느끼게 됩니다. 그게 사회 처음 나왔을 때 저는 그냥 멋진 것만 계획을 했던 시기가 되게 스스로 창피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소통의 방식이라는 거는 그냥 디자인이 아니구나. 말씀드린 대로 인문학적인 배경이 있으면서 주변 시설을 돌볼 수 있는 윤리적인 관점, 이런 관점들이 통틀어졌을 때 우리가 진정한 사회와의 소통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트렌드를 쫓느냐 안 쫓느냐와 상관없이 우리 도시의 풍경은 굉장히 빠르게 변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지금이 과도기라고 생각을 하는 게, 여태까지 우리의 도시 풍경을 주도하는 요소는 개별 필지, 사유재산, 건물 이런 것들이었습니다. 근데 저는 앞으로 길과 공원과 광장 같은 공유시설들의 변화가 우리의 도시 풍경을 이끌어 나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제와 같은 오늘이 굉장히 고맙고요. 내일이 오늘 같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어제는 주어진 조건이고 내일은 만들어야 되는 대상이죠. 그래서 오늘을 잘 준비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제게 오늘이란 익숙한 새로움을 준비하는 시간이 저한테는 오늘의 개념인 것 같습니다.